안녕하세요. 어라운드 허브 스튜디오 플래처입니다. 자, 오늘의 경제 용어 시가총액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시가총액이라고 하면은 우선은 기업별 시가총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론적으로 시가총액이라고 하면 해당 종목의 발행 주식수에 주가를 곱한 값을 의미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나온 이 시가총액이라는 값은 회사의 규모와 가치를 나타내는 수치로 사용이 되는데요. 간단하게 보시면 이건 이제 네이버에서 캡처를 해온 사진인데요. 저렇게 항목에 시가총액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을 이제 보시면 각 업체, 각 종목별 시가총액을 의미를 합니다. 이런 시가총액은 주식 입문자가 많이 헷갈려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주식의 가격이 시가총액과 비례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지만 다수 존재를 한다라는 점인데요. 간단한 예를 들면 코스피 1, 2와 2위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기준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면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약 469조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한 주당 가격은 78,500원 정도 되는데요. 반대로 그에 비해 SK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은 약 82조, 삼성전자보다 많이 낮은 시가총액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SK하이닉스의 한 주당 가격은 11만 2,500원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우선은 시가총액과 주식의 가격, 그러니까 주가와 비례한다. 이거는 맞지 않은 얘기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가총액이 영향을 미치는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의 주가가 오른다는 것은 시가총액이 오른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여기에는 전제가 주식수가 변경되지 않을 경우라는 전제를 깔고 가야 합니다. 이렇게 시가총액이 오른다는 것은 사실 기업의 자본금 자체가 오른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시가총액이 상승을 하면은 기업에게 유리한 부분들이 좀 존재를 하는데요. 유상증자 시 적은 주식수로 많은 자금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다른 기업을 합병을 할 경우에 유리한 비율로 가져갈 수 있다는 점도 있고, 그리고 기업의 가치가 상승하면서 이 기업이 나름 대기업이다, 이런 이미지 제고도 가능하다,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식수가 영향을 미치는 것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액면 분할은 일반적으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유통되는 주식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거래량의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액면 분할을 통해 주가가 낮아지면서 투자자의 접근성이 좋아져 거래량 증가를 또 기대해 볼 수가 있고요. 주가가 낮아지면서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는 효과로 주가가 또 상승할 수 있다라는 이런 기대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은 또 이제 주가는 거래량의 그림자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주가 상승은 대개 높은 거래량에 기반하여 발생을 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경우에 또 해당되는 것은 아니니까 이 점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예로 카카오와 롯데 칠성음료 이 두 업체를 볼 수가 있는데요. 카카오의 경우에는 연초에 카카오와 네이버의 시가총액은 13조 정도 차이가 났었는데요. 4월 15일에 카카오가 액면 분할을 진행을 하고 지속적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6월 15일 기준으로 네이버의 시가총액을 앞질러 버리게 됐고 약 5,779억 원 정도의 차이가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만 보면은 액면 분할이 확실히 시가총액을 올려주는 주가 상승에 어느 정도 기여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반면에 롯데 칠성음료를 한번 보면 19년 5월에 10대 1, 그러니까 한 주를 10개로 쪼개는 액면 분할을 진행을 했는데요. 원래 이론적으로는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질 수 있었지만 실제로는 주가가 1년간 약 40% 넘게 하락을 한 그러한 사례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시가총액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가총액은 말 그대로 기업의 가치 자체를 나타내는 그런 지표이기 때문에 이 시가총액이 높으면 높을수록 어느 정도 안정성 그리고 기대감 이런 것들이 많이 반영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가총액만으로 이 기업을 평가하는 것은 약간 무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있고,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주식 수나 그리고 주가 이런 것들에 의해서 어떠한 영향들을 끼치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이를 토대로 액면 분할 이슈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 적절한 투자가 이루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